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에이스의 특징이에요. 에이스의 특징. 자, 시스터조님이 이제 이런 질문하고 이어서, 안녕하세요. 저는 실무진 연차인데 중간관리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뭐 그러니까 한 5년차 어간이 되시겠네요. 그죠? 회사가 작기도 하고 저연차도 리더를 많이 만드는 걸 지향하는 분위기거든요. 사실 이런 회사가 성장하기 좋습니다. 제 고민은 심혈을 기울여 모셔온 팀원분들에게 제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고민이에요. 대표는 하지 말아야 할 말을 너무 많이 하고 그 이하로는 대표를 반하는 행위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타 팀은 너무 주니어의 교육이 안 돼서 협업이 어렵고, 그럼에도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 이야기를 어떻게 전하지 않고 업무를 조율할지 고민이에요. 동일 직군 상사도 없어서 지금 저는 이 조직에 뭘 얻어야 하는지도 고민입니다. 이거는 리더십 고민이네요. 아주 중요한 고민입니다. one point lesson을 좀 해볼까요? 중간 관리자의 역할이 뭘까요? 사실 대기업으로 갈수록, 큰 기업으로 갈수록 모든 리더십, 최상층부를 제외한 모든 리더십 다 중간 관리자라고 보면 됩니다. 중간 관리자의 상태는 샌드위치죠. 위에서는 찍어 누르고 밑에서는 말 안 듣고, 요 두 개를 조율해내야 되는 굉장히 어려운 거죠. 자, 중간 관리자 역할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 통역입니다. 통역. 통역이 뭐냐? 상사의 언어를 부하의 언어로 통역해야 됩니다. 그게 소통이에요. 소통의 내용이 정보를 전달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전달하면 안 돼요. 그래서 상사가 던지는 말을 부하 직원이 이해할 수 있게 모든 정보를 줘서도 안 되고, 모든 정보를 주면은 여기가 못 알아듣거든요. 그리고 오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해할 수 있는 선, 그리고 이 사람의 이해 수준을 고려해서 필요한 내용들을 통역해 주는 거예요. 통역. 그 다음 두 번째가 뭘까요? 고스톱이에요. 고스톱. 업무에 대해서 액션에 대한 가이드와 코칭을 하는 겁니다. 상사가 하는 거는 아주 심플해. 고스톱이야, 고스톱. 그러니까 더 큰 상사가 방향성을 줬어. 그럼 그 방향성을 통역해줘. 그러니까 통역을 하는 과정에서 가장 이제 이해도가 높은 게 중간 관리자일 수 있거든요. 그거를 내가 아무리 다 전달을 했더라도 상사가 예를 들어서 100을 얘기했어. 근데 중간 관리자를 거치는 과정에서 한 30%가 소실돼. 70이 남죠. 그리고 70을 다 내가 100% 전달해도 상대방이 이해하는 것에서 또 30%가 날아간 40%가 남아요. 그러면 차상급자가 봤을 때는 60%가 날아간 거야. 그래서 전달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요 30%의 갭을 계속 고스톱 해주는 거예요. 야, one go, two go, 야 이건 먹고 죽어. 보습을 해주는 게 중간 관리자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다. 자, 세 번째는 뭘까요? teacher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위에는 사실 통역이라고는 했지만 사실은 코칭에 좀 가까운, 이게 다 코칭이에요. 다 코칭. 직무 관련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뭐 이거 외에도 아주 다양하지만 관리나 이런 건 뭐 당연히 그건 너무 당연한 얘기고, 당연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외에 진짜 탁월한 중간 관리자들 하는 게 세 가지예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상사가 대표님이나 뭐 회장님이나 이런 분들이 막 무슨 오더를 내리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이해가. 그럼 이제 C급 중간 관리자들은 일단 회의 끝나고 나면 얼굴이 잔뜩 찌푸려져 있어. 그럼 와가지고 철썩 주저앉아가지고 팀원들 앉아있는데 거기다 대고, 야 이렇게 하란다, 야, 아 어떡하냐, 아, 나 모르겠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러면 그때부터 팀원들이 전부 다 김이 빠집니다. 김도 빠지고 뭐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요구를 저도 얼마나 많이 들어봤겠습니까? 아, teacher가 아니라 제가 이거를 하나를 더 해야겠네요. 하나를 더. 정말 중요한 역할이 하나 있어요. 지금 교육을 들을 태도가 안 갖추는 게 문제라고 하셨는데 기호님 맞아요. 그 중간관리자 역할 네 번째. 이거는 요게 사실은 더 중요해요. 이게 통역 안에 teacher가 들어가 있다고 그냥 하나 하죠. 세 가지로 하는 게 제일 좋으니까. 두 번째가 이제 업무니까. 자, 세 번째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에이스의 특징이에요. 에이스의 특징. 인사를 해야 됩니다. 안 맞는 사람을 조치해줘야 돼요. 그리고 확실한 라인을 형성해야 됩니다. 사내 정치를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사내 정치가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사내 정치가 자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상호 신뢰 관계를 구축하는 조건을 만들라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뭐 여러분들 하도 사내 정치를 극혐하시니까 제가 그걸 하라는 용어를 오해하실까 봐 지금 부연 설명 드리는 겁니다. 중간 관리자는요, 인사권을 행사해야 됩니다. 정말이에요, 정말. 그러니까 중간 관리자로서의 가장 제가 보기에 무능한 중간 관리자는, 아니 지금 그 목표 설정도 제대로 안 돼 있고 목표를 설정은 했는데 그걸 함께할 팀원을 그대로 냅두는 경우가 제가 보기에는 결과가 언제나 안 좋습니다. 누군가 때문에 이 사람이 지금 문제가 있잖아요. 그 친구 뽑아내야 돼요. 적어도 저 친구 빼고 나머지 그냥 이 일 해봐, 이렇게 하는 한이 있더라도 다른 직원들이 막 그것 때문에 힘들잖아. 5명이서 하던 일을 1명이 빠지고 4명이 나눠서 뿜빠이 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 근데 실제로 일을 이렇게 해보면 진짜 이 사람이 문제였다면 이 사람이 빠져나오면 일이 더 줄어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컨베이어 벨트에 있는 육체 근로가 아니라면 대부분은 일이 줄게 돼 있어요. 왜냐면 일의 본질적 속성이 의사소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사소통을 왜곡시키는 게 C플레이어들의 특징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길 빼면 오히려 일이 간단해져. 그런데 아마도 이 결정을 하기까지 이 사람을 뺀다는 것에 있어서 나머지 사람들의 반발이 있을 거예요. 실력 있는 팀장은 뭘 하냐? 이 사람들을 설득시킵니다. 사전에. 그리고 이 사람들의 의견을 토대로 이 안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뭘 하냐? 인사팀과 공조를 합니다. 지금 이 사람이 보니까 이 업무에 너무 안 맞아 보이는데 다른 형태가 되면 좋겠고 어떤 어떤 형태로 하자라는 거를 공조를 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냐라는 걸 얘기를 하죠. 중간 관리자는 인사권이 당연히 없습니다. 그거 당연한 얘기예요. 인사권을 가지고 있는 건 대표이사밖에 없어요. 사실은 정확히 말하면 모든 권한을 위임하는 겁니다. 어디까지 위임할 거냐가 회사마다 이제 규정이 있는 것뿐이고 규정이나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 거죠. 그렇지만 중간 관리자쯤 되면 뭐가 있어요? 그 권한을 위임하는 당사자에게 의견을 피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같이 데리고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요청을 하는 거죠. 내가 인사권을, 내가 권한을 가지고 행사하는 게 아니고 그 권한을 행사할 사람에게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사소통 능력이 결국 남는 거야. 의사소통만이 결국에는 실력으로 귀결되게 되는 거예요. 위로 올라갈수록 사내 정치가 실력이라는 게 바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이제 통역 얘기하다 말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저도 진짜 말도 안 되는 요청은 뭐 한두 번 받아봤겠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요청 많이 받아봤거든요. 그럼 저는 일단 웃습니다. 회의 끝나고 밝은 표정으로 와요. 밝은 표정으로. 그러면 팀원들이 막 저 멀리서부터 오는 제 눈을 이렇게 표정을 보면서 자기들끼리 막 맞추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자기들끼리 막 멀리서 야, 오늘 보니까 야, 씨, 이거 큰일 났다. 막 자기들끼리 벌써 오기 전에 예측을 해. 저는 어쨌든 언제나 그랬듯이 당당한 걸음으로 웃으면서 옵니다. 황당할수록 더 웃어요. 황당할수록. 그리고 나서 있는 내용을 투명하게 쉐어를 하지만 부정적인 뉘앙스는 다 뺍니다. 그냥 목표와 방향성의 변경이 이런 식으로 주어졌는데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라고 그 상사의 머릿속을 같이 한번 고민해보자라고 주제를 던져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아, 우리가 뭘 잘못했나? 아니면 지금 뭔가 누락시킨 게 있었나? 아니면 누군가의 어떤 임원에게 사전에 정보를 줬어야 되는데 그걸 못 준 건가? 내가 뭔가 정치적인 미스란 건가? 요런 거를 종합적으로 같이 얘기를 나눠봐요. 그러면 저희 팀원들 중에 정신머리에 없는 친구들은 거기서 이제 굉장히 싫어하고 짜증내고 표정이 안 좋아집니다. 그러면 죄송하지만 그럴 때는 저희가 인사력을 저는 동원하는 거죠. <laughs> 그런 경우에는 아, 너는 보니까 이런 대화를 할 대상이 안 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그 부분을 본인도 힘든 거거든 그게. 그러면 그냥 다른 곳으로 보내드립니다. 뭐 부서 이동을 하든지 퇴사를 하시라고 하든지 그런 걸 합니다. 그러니까 안 맞는 사람을 붙들어 놓는 것처럼 무능한 팀장이 없어요. 안 맞으면 교체를 해야 됩니다. 거기서부터가 팀장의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통역과 고스톱, 인사, 요 세 가지가 중간 관리자의 정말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러려다 보면 이제 부연적으로 이런 것들의 중요도는 결국 목표 설정, 그리고 전략, 그리고 이것을 수행하는데 지원하는 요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회사라는 것은 사람이 모여서 일을 하는 곳이죠. 모일회 일사자를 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여서 일을 하는 곳인데, 그러다 보니 관계와 정치력과 의사소통 능력이 정말 정말 중요하더라. 그래서 인사권을 행사하지 못하는 중간 관리자는 보통은 문제 해결을 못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제가 팀장이 됐을 때 가장 고민하는 거는 이 프로젝트를 이 멤버들하고 이게 정말 수행할 수 있는 건가? 이거부터 따져봐야 돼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각이 안 나와? 그럼 새로운 사람을 어떤 형태든 영입을 하든, 아니면 그 사람이 들어올 때까지 내가 원맨쇼를 해서라도 성과물을 내든지 뭐 이럴 수밖에 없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중간관리자 역할을 이해하시면 아마 요 내용들은 해결이 될 것 같고, 저는 가끔씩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대표님이나 이제 저는 이제 회장님도 같이 일을 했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야기하시는 것을 다 이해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너무 수준 있고 깊은 이야기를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연륜이 저보다 훨씬 더 오래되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의 내용을 제가 100% 이해한다는 거는 저는 그냥 그 기대를 안 했어요. 내가 뭔가를 이해하지 못했는데 뭘 놓친 걸까라는 거를 계속 주변 사람이 조언을 구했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저의 해석이 원래 그분의 원뜻보다 더 그럴듯할 때가 있더라고. <laughs> 더 그럴듯하게 설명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대표님이나 이런 분들이 직접 얘기하시면 사람들이 아, 저걸 왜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똑같은 얘기를 제가 해석해서 아니 이거는 이런 뜻이 있는 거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이런 맥락 속에서 이 전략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 그런 거구나 그러면서 이해하는 경우가 생기더라. 결국은 중간 관리자가 그 역할을 하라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중간 관리자가 그거를 못하면 중간 관리자로서의 역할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중간을 관리하는 건데, 중간 관리자는 용어 자체가 그거잖아. 중간을 관리를 해야 되는 건데 관리를 안 하고 있는 거랑 뭐 똑같지. 그죠? 중간 관리자는 정확히 말하면 임원도 중간 관리자입니다. 다만 그 중간의 위치가 어디냐의 차이죠. 최고 top 리더십, 회장님이나 대표이사, 뭐 대표님이 top 리더십이고 뭐 월급쟁이 사장이다 그러면 그분도 중간 관리자인 거예요. 과정에 내 상사가 있고 부하 직원이 있는 거니까. 오너 CEO 같은 경우는 뭐 아니겠지만, 근데 오너 CEO 같은 경우는 결과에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상당한 그 부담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